자, 중국의 신해혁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요. 1911년도에 이제 20세기 초에 발생했던 그런 사건이 되겠고요. 자, 여기 보시면요, 여러분들. 자, 쑨원이라는 사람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사람 굉장히 유명한 사람인데요. 자, 이 사람이 어떤 걸 했냐면요. 자, 중국 동맹이라는 거를 이제 조직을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중국 동맹이 하면요. 자, 뭐죠, 여러분들? 청조타도. 자, 청나라 정부를 없애자라는 그런 조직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여러 가지 혁명운동을 전개를 하는데요. 특히 주장했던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삼민주의라고 해가지고요. 자, 민족, 민권, 민생이라고 돼 있죠. 어쨌든 백성을 위해서 정치를 하자 이런 사상이 되겠습니다. 자, 삼민주의가 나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신해혁명이라는 게 이제 등장을 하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요, 여러분들. 청나라 왕조가 민간 철도를 국유화를 발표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민간은 이제 백성들이 이제 꾸려나가는 거고요. 그다음에 국유화는 이제 나라 소유로 돼가지고 꾸려나가는 게 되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봉기가 일어났네요. 자, 네, 봉기. 그러니까 저항운동이 발생을 했겠죠. 자, 그랬다가 자, 결국에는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신해혁명을 통해서 자, 중국에서 이제 최초의 중화민국이 선포가 됐습니다. 자, 임시 총통으로는요, 바로 누구죠? 쑨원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했네요. 자, 그래서 1차 대통령격이다라고 볼 수 있는 사람. 자, 바로 누구죠? 쑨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세 번째 가시면요. 자, 위안스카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자, 이 사람. 자, 두 번째로 대총통에 이제 임명이 됐던 사람이 되겠습니다. 자, 역시 대총통에 취임을 한 후에 청왕조를 멸망시켰다라고 되어 있네요. 자, 또 혁명파도 탄압을 시키고 이렇게 했는데, 자, 이 위안스카이가 황제로 이제 자기가 이제 그 꿈에 부풀어 있다가 결국에 어떻게 되죠? 죽어버렸구나. 자, 병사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다가 여러분들 어떻게 되죠? 중국이 혼란한 시기로 이제 바뀌게 됩니다. 자, 군벌 시대 바로 뭐죠? 군인들이 또 난립을 했구나. 자, 군대 세력들이 또 난리를 쳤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하지만 중요한 거 여러분들 핵심은 바로 뭐죠? 자, 중국이 자, 최초로 중화민국을 수립했구나. 아시아 최초로 민주공화정이 됐구나. 이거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고요. 잠깐 지도를 보시면요, 여러분들. 자, 신해혁명에 관련되어 있는 자, 누구죠? 자, 쑨원과 그다음에 위안스카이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 보시면요. 자, 쑨원이 자, 1차로 이제 대총통에 이제 취임을 했었죠. 자, 두 번째 누구였죠? 자, 위안스카이가 자, 두 번째로 대총통에 취임을 했었네요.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혁명 과정을 거쳤는데, 자, 아시아 최초로 중국이 민주공화정을 수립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